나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으로 고생하기 싫다. 치매, 암, 빠른 노화, 신경계 관련 질환, 호르몬성 질환 등을 절대 피하고 싶다라면 인슐린 저항성에 주목하셔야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 연구 결과는 이러한 만성질환을 포함한 현대인의 건강상 문제의 공통되고 근본적인 원인으로 인슐린 저항성을 지목하고 있어요. 나는 물만 마셔도 살찌는 체질이다. 노력해서 겨우 힘들게 다이어트를 해도 반복되는 요요로 고생이다. 뭘 해도 살이 안 빠지고 식욕이 안 잡힌다 하신다면 인슐린 저항성 개선하면 이 부분이 수월해집니다. 아, 그런데 꼭 살이 쪘다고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 건 아니에요. 마르신 분들도 뱃살이 있는 편이라면 이 또한 인슐린 저항성과 관련됩니다. 그래서 도대체 인슐린 저항성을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걸 우리 시험에서 백 점 맞는 거라고 비유를 해서 한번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려 볼게요. 첫 번째, 백 점 만점을 받기 위해 학교 수업을 받는 것과 같은 기본기를 다지는 방법입니다. 바로 간헐적 단식과 저탄고지로 식사를 하는 건데요. 인슐린이 쉴 시간을 주고 인슐린의 분비 자체를 줄여서 인슐린 저항성 개선에 도움이 되는 우리가 공짜로 노력해 볼 수 있는 방법이에요. 두 번째, 백 점을 위해 학원 수업을 받는 것에 비유할 것은 바로 운동입니다. 특히 근력 운동 하셔서 근육량을 늘려보세요. 이건 인슐린 저항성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근육이 수축할 때 인슐린의 도움 없이도 혈당을 낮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세 번째, 백 점을 향해 가는 좀 더 빠른 방법, 바로 일 대일 과외를 받는 방법인데요. 이건 인슐린 저항성 개선에 도움이 되는 기본 영양제를 챙기는 것과 같아요. 오메가삼, 비타민D, 유산균, 비타민 B군들, 마그네슘, 아연 같은 인슐린의 작용을 기본적으로 도와줄 아이들을 꾸준히 챙겨주시면 인슐린 저항성 개선에 일 대일 과외를 받듯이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전교 일 등한테 시험 직전에 나올 만한 예상 문제를 쪽집게 과외처럼 받는 건 바로 코티솔 관리입니다. 스트레스 과로 조절도 하시고 충분한 수면을 취해서 코티솔 호르몬을 관리하는 것도 인슐린 저항성 개선에 매우 필요해요. 이 모든 과정이 저는 너무 힘들어요 하신다면 이거 하나로 도움 받으실 수 있죠. 바로 시험에 나올 내용만 뽑아놓은 족보 보기. 우리가 백 점을 받는 가장 빠른 방법 아니겠습니까? 저도 학교 다닐 때 평소에 공부하지 못해서 이 족보 의존도가 굉장히 높았는데요. 이 족보와 같은 역할을 하도록 만든 게 바로 리셋입니다. 인슐린 저항성을 적극적으로 개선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